초보자도 하는 윈도우 설치 방법. 현재 파티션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내 PC에서 우클릭하고 관리로 들어가세요. 디스크 관리를 선택하세요. 현재 UEFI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자동 설치 솔루션과 윈도우 설치 이미지를 다운받으세요. 다운 링크는 하단 설명을 참조하세요. 자동 설치 솔루션을 우클릭해서 압축을 풀으세요. 윈도우 설치 이미지를 우클릭해서 잘라내기 하세요. 압축을 풀은 설치 솔루션 폴더 안에 붙여 넣으세요. 설치 솔루션 폴더 안에 배치 파일을 실행하세요. 그냥 실행하면 관리자 권한을 요구합니다. 배치 파일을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세요. 윈도우 설치 이미지 크기보다 조금 크게 설정하세요. 그냥 엔터 누르면 10기가로 설정됩니다. 윈도우 설치 준비 중입니다. 현재 PC의 부트 메뉴 단축키를 확인 후 재부팅하세요. 아무키나 누르면 재부팅합니다. 단축키를 눌러서 부트 메뉴로 진입하세요. 부트 메뉴는 하단 설명을 참조하세요. UEFI OS 메뉴를 선택하세요. 만약 부트 메뉴가 많을 경우 하단 설명을 참조하세요. 자동 설치 솔루션으로 부팅 중입니다. 윈도우를 설치하려면 1번을 누르고 엔터를 입력하세요. 설치를 원하는 이미지에 에디션 번호를 입력 후 엔터를 누르세요. 최종 설치 정보를 확인 후 계속하려면 엔터를 누르세요. 윈도우가 설치 중입니다.
윈도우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파티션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에서 우클릭하고 디스크 관리로 들어가세요. 파티션 상태가 설치 전과 동일합니다. 윈도우 자동 설치를 완료했습니다.